3, 2, 1.
안녕하세요. 진짜 꼭 서명을 직접 해야 되거나 도장도 꼭 실물 도장 찍어야 돼요, 이러는 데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실물 도장을 직접 꼭 찍어야 된다고 하는 데는 거의 못 봤는데 그런 데도 있다고 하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만약에 명랑컴쌤이라고 해볼게요. 컴쌤. 그리고 제가 여기다 도장을 in이라고 돼 있는데 위에다 도장을 원래 딱 찍는 거잖아요. 근데 실물 도장을 요새 찍어서 내는 경우는 흔치 않거든요. 그래서 전자도장을 만드는 법이 웹사이트나 휴대폰에 있는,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있는 앱에서 만드는 방법이 제일 많이 쓰이는 방법이고, 가끔 파워포인트든 아래한글에서 직접 자기가 만드는 겁니다. 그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실제로 만들어서 다른 용도로도 많이 쓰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는데, 이제 여기서 만드는 게 더 쉽지만 이제 웹사이트에서 하는 거는 여러 개, 자, 웹사이트로 일단 올게요. 와서 인터넷에 와서 하면 사이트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이제 대부분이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저는 회원가입이 되게 귀찮고 번거로워서 어떻게 할 거냐면 회원가입 없이 간편하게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게 뭐, 자, 사이트 이름을 여기다 적어 볼게요. 여러분 잘 기억하셨다가 한번 스탬핑입니다. Stamping. 원래 스탬프라는 게 도장이죠. 그리고 PNG, 이미지 확장자, 이미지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JPG, PNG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 두 개의 단어를 합쳐서 stamping이라고. 자, 제가 여기에 stamping 이렇게 했더니, 자, stamping하고 다른 거 만지지 말고 엔터를 치세요. 엔터. 그랬더니 지금 여기 첫 번째 나와 있는 거 보이실까요? 도장 이미지 만들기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요걸 클릭하시면 돼요. 자, 여기를 클릭할게요. 그랬더니 stamping 들어왔습니다. 자, 들어오면 이렇게 광고들 같은 게 막 뜨거든요. 이제 요것도 사실 광고 같은 건데 잠깐만요. 얘를 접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딱 누르면 얘가 스르르, 얘 화면이 스르르 이렇게 밑으로 감춰주기 될 겁니다. 이게 답답하니까 화면이 너무 작아지니까 요걸 눌러서 스르르르 내려가는 거 보셨죠? 그리고 요 화면 같은 경우는 광고입니다. 그래서 클릭하게 유도를 하는 거예요. 마치 여기 열기를 눌러야 될 것 같잖아요. 누르시면 된다 안 된다 이거 하시지 마세요. 뭐라고요? 하지 마세요. 자, 요거는 뭐 하라고요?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이거 광고니까. 그냥 이 사람들도 무료로 해주는 대신에 이렇게 스크롤바로 내리셔도 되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걸 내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료 도장 이미지 만들기라고 이게 보이실 겁니다. 무료 도장 이미지 만들기 클릭 하겠습니다. 자, 들어왔죠? 그랬더니 또 이렇게 뭐가 떴죠? 광고입니다. 자, 핸드폰에 뭐 피싱 보호하라고 이런 광고 관련된 거 눌러서 절대로 핸드폰이나 이런 걸 보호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오히려 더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지지 마시고요. 이건 만지지 마세요. 자, 쭉 내려서 이름 입력 아래 있죠. 여기 지금 보이십니까? 뭘 해볼까요? 명랑 컴폼쌤이라고 사실 저는 하는데 컴폼쌤, 컴퓨터 할 때는 컴쌤이라고 하니까 자, 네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네모 어떤 글씨체가 좋을까? 글씨가 좀 많으니까 조선궁체, 문체부 흘림체, 수트, 그래요. 수트를 입는 것처럼 저 수트체 선택했고요. 자, 뭐 누르나요? 도장 이미지 만들기 누르겠습니다. 눌렀죠? 그러면 이거를 자, 보이십니까? 이미지 보이시죠? 이미지 보이시죠? 요거를 다운로드 하는 겁니다. 자, 뭐를 눌러서? 다운로드 눌러서. 다운로드 눌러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얘를 제가 지울게요. 일단 지우고요. 자, 그림에 가서 자, 명랑컴생이라고 보이시죠? 자, 이거를 누르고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들어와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라? 글자처럼 취급. 자, 여기 보이시죠? 글자처럼 취급을 해제하고 글 앞으로를 하는 겁니다. 요거를 선택하는 겁니다. 얘는 해제하고. 자, 자, 준비됐나요? 자, 클릭. 아, 그 전에 이게 클릭이 돼 있어야 됩니다. 이 도장이. 자, 클릭 됐죠? 그리고 제가 코너, 모서리에 있는 것들만 사용해서 줄이라고 했습니다. 자, 올리겠습니다. 어때요? 도장이 올라갔나요? 잘? 마음에 드십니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꼭 연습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안에서 직접 제가 만들어 보는 겁니다. 물론 여기 있는 글자체 갖고도 하지만 이제 보통 예전에 무슨 좀 예쁜, 그러니까 도장이 딱 내 이름이 보이는 거 좋지만 안 이름을 뭔가 꾸민 것처럼 하는 그런 체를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